안녕. 얘들아, 잘 쉬고 왔어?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가 대단원 학습 평가를 풀어볼 건데 얘도 마찬가지지. 문제를 반드시 풀고 선생님이랑 같이 풀 거예요. 자, 다 풀었다고 생각하고. 자, 문제 이 번. 자, 점 A는 X축 위에 있고 점 B는 Y축 위에 있을 때 A, B의 좌표를 구하시오. 자, 얘들아 봐봐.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어. X축 위에 있다는 거는 특징이 뭘까, 얘들아? 모든 X축 위의 점의 특징은 뭐야? 그치? Y좌표가 항상 영이야. 맞아? 그랬, 그렇기 때문에 X축 위에 있다는 요 힌트를 가지고, 요 단서를 가지고 우리는 어떤 거를 이끌어낼 수 있지? Y좌표가 영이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죠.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삼은 영이다 해서 삼 에이는 마이너스 삼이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얻어낼 수 있죠. 자, 이번엔 반대로. 얘들아, Y축 위에 있는 점들은 다 동일하게 이번에는 X좌표가 영이지. 반대로 생각하면 돼. 알겠지? Y좌표가 Y축 위에 있을 때는 X좌표가 영, X축 위에 있을 때는 Y좌표가 영. 자, 그러면 이번에는 X좌표인 이 비 마이너스 사가 영이라는 거를 얻어낼 수 있죠. 따라서 이 비는 사이고요. B는 이를 얻어낼 수 있죠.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좌표니까 자, A는 어떻게 되죠? 자, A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A, X좌표가 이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어차피 Y좌표는 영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죠. B좌표는 어떻게 될까요? 자, 어차피 X좌표는 영일 거고 Y축이 있으니까 이를 대입을 해주면 십삼이 되죠. 따라서 좌표를 구하면 A는 이 영, B는 영, 십삼이 되죠. 자, 다시 X축 위에 있는 점에 뭐가 영? Y좌표가 영. Y축 위에 있는 점은 뭐가 영? X좌표가 영인 거. 요 특징은 반드시 알아두고 넘어갈게요. 자, 사 번 문제 볼게요. A 마이너스 B는 음수예요. A, B는 음수예요. A, B가 몇 사분면 위에 있는 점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얘들아, 자, 보면 그러면 A와 B의 부호를 알아야겠지. 자, 그러면 둘 중에 곱을 항상 공략을 하는 게 먼저 좋아. 곱을 공략해보면 A, B의 곱이 음수니까 A, B가 부호가 같으면 안 되지. 그래서 A가 양수일 때 B가 음수거나 아니면 B가 음수일 때 B가 A가 음수일 때 B가 양수여야겠지. 자, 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 근데 A 빼기 B가 음수래.
그러면 자, 만약 이 경우를 한번 봐봐. 자, A가 만약에 삼이고 B가 마이너스 이야. 그럼 빼볼게, 선생님. A 빼기 B 한번 봐봐. 삼 빼기 빼기 이 해서 양수가 돼버리지. 자, 일반적으로도 확장이 돼. 그러니까 양수 빼기 음수야. 그러면 음수, 음수가 양수가 돼버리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양수가 되지. 그래서 이 케이스는 아니겠지. 자, 그러면 이 밑에 케이스 봐봐. 음수 빼기 양수니까 음수 더하기 음수가 되지. 부호가 빼는 수의 부호가 바뀌니까 그래서 항상 음수가 돼서 A의 부호가 어떻게 돼? 음수이고 B의 부호가 양수인 게 되겠지. X좌표가 음수이고 B의 Y좌표가 양수인 거. 몇 사분면 이의 점? 그치. 제이, 사분면 이의 점이 되겠죠. 됐어요? 음, 이렇게 해서 넘어가면 되겠죠. 자, 삼 번. 다음 그래프는 승호가 집에서 출발하여 학교에 도착할 때까지 집에서 떨어진 거리를 시간에 나, 나타낸 거다. 자, 얘들아, 그러면 지금 집에서 출발하여 집에서 출발해서 학교까지 가는 거지. 맞아? 근데 지금 집에서 떨어진 거리가 이 거리를 의미해. 그럼 봐봐. 자, 승호가 지금 출발했어. 집에서 점점 점점 멀어지고 있지. 백오십 미터까지, 그치? 근데 다시 줄어들고 있어. 그러니까 줄어드니까 다시 승호가 어? 물건을 놓고 왔구나 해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겠지. 그래서 구간은 이가 되겠지. 그래서 갔다가 아, 뭐 물건 두고 왔네 해서 다시 집으로 쭉쭉쭉쭉쭉쭉쭉 집까지의 거리가 다시 가까워지겠지? 그리고 나서 다시 출발을 하지. 쭉쭉쭉쭉 출발을 하지, 집에서. 자, 그리고 이 번 봐봐. 학교에 도착하기 전에 문구점에 들러 준비물을 샀대. 얘들아, 승우가 문구점에 있을 때는 거리가 이동해, 안 해? 집에서 문구점까지의 거리가 이동하지 않지. 그렇기 때문에 거리가 일정해지는 부분, 요 부분이 문구점에 들른, 들러서 준비물을 산 구간이 되겠죠. 맞아요? 자, 그럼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야. 자, 지금, 자, 다시 승우가 쭉 가다가 어, 물건이 생각나서 집으로 다시 돌아갔다가 다시 출발을 했어요. 자, 문구점에서 물건 샀어요. 그리고 쭉 다시 출발을 해서 도착을 했겠죠. 그래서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는 집에서 학교까지 떨어진 거리는 얼마다? 육백 미터가 되겠죠. 됐어요? 음, 어렵지 않죠? 그래프 해석하는 거. 자, 넘어가서 그러면 팔 번. 정비례 관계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삼분의 이 엑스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얘들아, 정비례 관계래 일단. 그럼 우리 배웠지? 그러면 그래프는 항상 원점을 지나지. 정비례 관계니까. 얘들아, 지나는 거 어떻게 확인하면 돼? x는 구, y는 마이너스 육 대입했을 때 정비례 관계가 성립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구 하니까 약분돼서 성립을 하죠. 그래서 지난다고 말할 수 있겠죠. 얘들아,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는 지금 정비례 관계 그래프니까 a가 음수이면 몇 사분면? 이, 사, 사분면. A가 양수이면 제 일, 삼, 사분면이죠. 지금 A가 음수지? 그래서 음수니까 제이, 사, 사분면 지나죠. 자, x의 값이 커지면 y 값도 커진다. 맞아요? 자, 얘들아. 이, 사, 사분면을 지나면서 원점을 지나니까 요로 얘들아, 미안. 자, 너무 안 지나는데? 다시 그려줄게. 여기 위에다가 다시 그려줄게. 요렇게 지나겠지. 자, 맞아요? 자, 그러면 x의 값이 커지면 y 값이 작아지고 있죠. 그래서 사 번이 답이 아니겠죠. 그래프의 모양은 직선이다. 맞아요? 정비례 그래프니까 맞겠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이렇게 답이 되겠죠. 자, 넘어가서 십일 번. 톱니가 서른두 개, 열여섯 개인 톱니바퀴 에이비가 있어. 자, 그 A는 X번 회전하고 B는 Y번 회전을 하는 거야. 그럼 X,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해야 되는데, 얘들아, 톱니가 이렇게 간다는 거는 맞물리는 톱니, 그러니까 톱니가 이렇게 맞물리는 톱니의 개수가 같은 거지. 맞아요? 맞물리는 톱니의 개수가 같은 거야. 자, 그러면 A의 맞물리는 톱니의 개수는 내가 서른두 개가 있는데 X번 회전하는 거. 이게 맞물리는 톱니의 개수지. B 같은 경우에는 열여섯 개의 톱니가 있는데 회전하는 개수가 Y번이니까 맞물리는 톱니의 개수를 요렇게 쓰거나 요렇게 쓸 수 있는데 그 두 개가 같아지겠지. 그래서 관계식을 써보면 삼십이 엑스는 십육 와이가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관계식을 좀 뭐 예쁘게 정리를 해주자 하면 우리가 아는 형태로 양변에 십육을 나눠주면 y는 이 엑스가 되겠죠.
자, 얘들아. A가 열 번 회전한다는 거는 뭐야? X가 십일 때 B가 몇 번 회전하는지 묻는 거는 Y가 얼마예요? 라고 묻는 거지. 자, 그럼 그대로 대입. X가 십일 때 Y는 이 곱하기 십이 되니까 몇 번 회전하는 거야? 스무 번 회전하는 게 되겠죠. 됐어요? 응. 자, 그럼 교과서 넘겨서 십삼 쪽 볼게요. 십삼 쪽. 자, 다음 그림과 같이 x좌표가 삼, 마이너스 삼인 두 점 에이씨에 대해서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의 그래프 위에 있다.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사십팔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얘들아, 그러면 직사각형이지? 그러면 이 점이 삼이고 이 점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요 가로의 길이가 얼마야? 육이지. 그럼 나는 세로의 길이만 구하면 돼. 근데 언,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저 직사각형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생각이 들 거야. 근데 그렇게 풀면 얘들아 나중에 혼란이 생길 수도 있어. 지금 얘는 그렇게 풀어도 되긴 해 사실은. 근데 선생님은 그렇게 풀기를 원치는 않아. 왜냐면 나중에 오개념이 생길 수도 있거든. 그래서 자, 정석대로 가볼게요. 자, 그러면 나는 A점과 C점의 좌표를 구해서 요 길이를, 아, 요 길이를 구할 거야. Y좌표의 차이를 이용해서. 자, 그러면 A좌표 먼저 구해볼게요. 얘들아, A좌표는 지금 X좌표가 삼일 때 Y좌표를 구해야겠지. X좌표가 삼일 때 Y좌표 어떻게 구해? A가 Y는 X분의 A라는 그래프 위에 있으니까 삼분의 A가 되겠지. 자, 이번에는 C야, C. C는 X좌표가 마이너스 삼일 때 반비례 관계 그래프 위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A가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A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 A의 Y좌표에서 C의 Y좌표를 뺀 거와 같겠지. 그래서 삼분의 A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A가 돼서 세로의 길이는, 직사각형 세로의 길이는 삼분의 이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가로의 길이가 육이고 삼분의 이에이, 세로의 길이가 삼분의 에이 때 사십팔이 되죠. 자, 그래서 정리를 이렇게 해서 약분을 시켜주면 사에이는 사십팔이 되고 A는 십이가 되겠죠. 자, 보면 A 좌표가 결국에는 A는 여기까지만 하면 답이 맞아, 얘들아. 지금 선생님이 더 첨언을 하는 거예요. A가 삼 콤마 사고 C가 삼 콤마 마이너스 사야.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사. 그럼 이렇게 묻는 애들이 있을 거야. 어, 선생님, 그럼 애초에 사십팔이니까요. 여기 높이가 사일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길이가 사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구하면 안 돼요? 라고 질문을 할 수도 있어. 사실 맞아. 맞는데 지금 얘는 반비례 관계고 너네가 반비례 관계가 어떤 거에 대칭이란 얘기를 아직 배우지 않았어. 중일에서는 배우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 구하면 안 돼. 알겠어요? 그래서 그냥 A의 좌표 찾고 C의 좌표 찾아서 세로의 길이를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낸 후에 사십팔 넓이를 이용해서 A를 구하는 게 더 지금 중일 과정에서 맞는 풀이가 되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수업을 마무리하고, 자, 우리가 다음에 등교를 하죠. 다음에 등교할 때 도장도 찍고 우리 수행평가도 볼 거예요. 공부 많이 해놓고 다음 주에 볼게요. 얘들 안녕.